덥더비를 이야기하는 다양한 시선, 우리는 답답이들입니다.
경기로 들어가 보죠.
깨요.
이 대이 태그팀 경기로 진행이 됐는데,
자, 이 댓글부터 일단 읽어봐도 될까요?
예, 읽어보세요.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뭐, 뭐, 본인들이 뭐 준비한 흐름이 있었어요?
아니요?
없으면은 그럼 제가 먼저 댓글을 얘기를 할게요.
아니, 저는 준비한 흐름이 인트로긴 한데 답글 먼저 읽어주세요. 읽어주셔야 좀 약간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저도 봤을 때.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뭐 그 커트를 안 하면은 저 형이 막 지를 것 같으니까. 시우님이, 저희 또 고정으로 댓글 달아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시죠. 시우님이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다비는 좀 사려야.
음.
다비 알린이 엄청나게 뭐시기를 했나봐요. 보니까.
어, 그 빅 스팟은 조금 이따 얘기하고 들어올 때가 인트로부터가 좀 약간은 설명을 해야 이 은퇴 경기의 의미가 좀 살 것 같아요.
어,
그렇다고 합니다.
사실
그러니까,
<laughs>
이번 레볼루션 경기 자체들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모든 경기가 스팅한테 맞춰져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선수들이 링 기어 혹은 행동하는 것들을 다 스팅을 오마주해서 따라하거나 아니면은 스팅과 관련된 옷을 입고 나오거나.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오, 인트로, 인트로 매치였던 그 크리스찬 케이지 대 데니얼 가르시아 같은 경우는 데니얼 가르시아가 원래는 약간 그 표범 무늬 내지는 약간 가죽 점퍼 이렇게 입잖아요. 그게 아니라 딱 그냥 일반 그냥 약간 캐주얼 점퍼인데 거기 전갈 무늬가 그려진 스팅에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뭐 브라, 이제 그 넘버원 컨텐더 경기 때도 브라이언 케이지가 서퍼 스팅 재현해서 나타났고, 그리고 이제 그 블랙풀 컴뱃 클럽은 약간 스팅하고는 약간 연계가 있는 옛날 로드 워리어스 스팅이 잠깐 협력했을 때 로드 워리어스 약간 복장을 패러디한 오마주한 복장을 입고 나타났고,
음. 어, 크리스 제리코의 경우에는
원래 보통 빠따가 그 원래 크리스 제리코 은색의 약간 그 우리 그 징박은 빠따잖아요. 그게 아니라 스팅이 그 주로 썼었던 민자 검은색 빠따. 어.
예, 그냥 all black 형태의 그 야구방망이를 그대로 들고 나와가지고 어쨌든 이 스팅을 어쨌든 기념하는, 어.
음. 은퇴르는. 그리고 제 활용점정은 역시 영벅스였어요. 맨닉의. 맨닉의 옷이 옛날 도쿄돔에서 스팅이 갔을 때 붙었던 상대 안토니오 이노키의 그 자켓 그 가운을 오마주한 옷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스팅 등장씬에서는
여태까지 스팅의 데뷔 때부터 최근 경기가 딱 이렇게 편집 영상으로 나오고 Let's Showtime 외치고 나서 나온 게 바로 이거죠. 스팅의 아들들이 옛날 복장을 재현해서 나타났습니다.
이거만큼 화려한 은퇴 경기 도입부가 어딨어.
음.
네.
음.
그러고 경기 시작하자마자 그 스팅의 아들들이 Stinger Splash 두 방을 영벅스한테 때리고, 예. 와. 세리머니부터 일단, 와. 여기서 이미 뽕이 찼다, 이미 벌써. <laughs>
그리고 중간중간 경기가 진행되면서 우리 또 단톡방에는 불이 올랐고,
그렇죠. 비스팅님이 또 톡을 열심히 또 써 제끼셨습니다.
아.
어, 중간에 멜처 드라이브 쓴 그 과정만 한번 알려주시죠.
멜처 드라이버 직전에 이제 상황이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이제 맷닉하고 이제 좀 이제 스팅이 잠깐 장외전으로 빠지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사다리를 이제 꺼냈습니다.
네. 경기를 진행을 하다가
다비 알린이 세팅을 하고, 근데 그 전에 이미 벌써 맷닉이 이미 설탕 유리를 세팅해뒀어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테이블인가가 한번 깨졌을 거예요. 스팅이 한번 닉 잭슨한테인가 한번 한번 테이블 한번 깼고, 지금 막 뒤죽박죽 한데 어쨌든 그런 다음에
형 잠깐만 카톡 봐도 되니까 지금 잠깐만 지금 뒤죽박죽이라고 하는 순간 형이 날아간다 그러니까.
뒤죽박죽이라고 하지 말고.
근데 뒤죽박죽일 수밖에 없어. 게 애초에 경기 자체가 토네이도 매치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스팟이 막 깨지고 부서지고 막 나왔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걸로 쉴드 치지 마요.
아니 근데 쉴드 칠 수밖에 없는 게 진짜 난전이었어, 초중반까지는. 그러다가 이제 맷 잭슨이 이제 딱 눕혀지는 상황에서 다비 알린이 사다리로 올라갑니다.
잠깐만.
자, 그거였네. 한 시 삼십육 분쯤에 그 와중에 설탕유리 테이블까지 등장. 와! 라고 비스탱님 얘기를 해주셨고요.
네. 의자 여섯 개 위에 설탕유리를 탁 얹어놨어요.
내가 이거를 보고 얘기를 해줘야겠네. 와, 다비알린 설탕유리 세 테이블 위에 그대로 senton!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맷한테 점프를 하려는 거를 닉 잭슨이 일어나서 맷을 빼내면서 다비는 그대로 설탕유리로 딱 senton.
아, 그러니까 고, 그대로 다비, 다비알린이 설, 설탕유리 테이블에 완전 처박힌 거예요?
탕.
예.
그러고
누군가 몸으로 받아준 게 아니라 이거를 이제 맷 잭슨을 빼주면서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 자기가 몸 그대로 설탕유리에 기술을 건 거죠.
어, 지가. 이게 다비알린이 원래 좀 막 몸을 많이 날리는 그런 기술 아니었어요?
뒤에 가서 할 거예요.
이것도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뒤에 가서 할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러면서 블러드잡.
자, 그러면서 뭐 설탕유리라도 저렇게 몸 때려 박으면 생채기가 난다라는 것이 과학적 정설. 그 밑에 키맹글이 국내 치어리더 <laughs> 이후에 그런 경기가 계속 이어졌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맷 잭슨이 좀 유리한 상황, 말고 맷닉 형제가 좀 유리해진 상황에서 이제 이 비티 트리거가 스팅한테 두 방 꽂혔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러니까 보니까 스팅옹이 설탕유리 테이블 접수.
네, 중간에 또 그쵸. 설탕유리 그때 한번 딱 던지면서 설탕유리 탕 깼어요. 스팅홍도.
그리고 스팅은 pinfall을 당하지 않는 거로 끝내긴 할 텐데 superkick 파티.
예.
그러니까 이때 사실상 그때 그 이페인으로 나왔었던 리키 스팀보트와 이제 릭 플레어가 좀 나타나서, 그렇다고 스팅을 pinfall하는 게 아니지 않니? 그러니까 그 중간에 이제 리키 스팀보트한테 이제 맨, 맨, 매친가 닉인가가 일단 먼저 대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애초에 스팅이 이제 불리한 상황에 왔을 때 릭 플레어가 수건을 던질 것처럼, 그러니까 계속 이제 계속 슬램 당하고 유리 깨지고 하니까 그렇게 할 것처럼 했는데 갑자기 그래서 이제 릭 플레어하고 맷 잭슨이 이제 얘기를 해서 뭐 수건 던지냐 마냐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맷 잭슨이 그걸 거부하면서 일단 리키 스팀보트가 그 전에 superkick party 한번 맞았고 그 다음에 릭 플레어가 superkick party 맞으면서 폴을 당하지 않습니다. 또 포, 스팅은 폴 당할 뻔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이제 비티 트리거가 두 방 꽂혔고 그러고 나서 또 한 번 superkick party 한 번 더 꽂히고 했는데 계속 이제 스팅은 계속 투에서 씹고 원에서 씹고.
음.
예. 그러니까 애초에 맨닉 형제 피니 그 삼신기라고 하죠. superkick party, 비티 trigger, 그러니까 이브이피 trigger 악, 악역일 때는, 그리고 멜처 드라이버 중에 이제 멜처 드라이버만 남은 상황이에요.
네. 네.
그래서 멜처 드라이버까지 스팅한테 쓰려고 하는 찰나에 다비 알린이 일어나서 도와줬고, 그렇게 해서 멜처 드라이버가 씹혔고, 그러면서 이제 그걸 중간에 이제 캔슬하면서 Scorpion Death, Death Drop 딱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다비 알린이 올라가서 Coffin Drop 찍고, 그런 다음에 맷 잭슨을 드디어 이제 Death Lock으로 이제 꺾으면서 탭 아웃 끝.
네. 네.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멜처 드라이버는 들어가지는 않은 거고.
네, 멜처 드라이버는 다비가 캔슬했어요. 예.
아무튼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스팅의 위상도 살려주고 이 영벅스의 위상 혹은 이런 악역을 어느 정도 살려주는 선택이었다.
음.
왜냐면은 Scorpion Death Drop이나 다비 알린의 Coffin Drop이나 각각 두 개가 본인들의 시그니처 무브예요.
음.
피니시, 피니시. 예.
뭐 피니시 무브이기도 한데 그걸로 끝내버려도 상관없거든요, pinfall로.
음.
근데 pinfall로 끝내면은 어떻게 보면은
싱겁게 끝낼 수 있다.
싱겁게 끝난다기보다는 상대방의 위상이 조금은 낮아질 수는 있어요.
아, 그쵸.
아, 그래?
왜냐면 보통 submission을 끝내는 게 좀 더 위상을 남기는 데는 용이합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death lock을 걸어가지고 탭 아웃 치게 만듦으로써 경기는 스팅의 위상은 최후의 타이틀까지 지키는 걸로 끝나게 하고 영벅스도 이후에 악역 수행하기에 조금 더
네. 음.
좋은, 음.
적절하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탭 아웃으로 끝내는 걸로 적절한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음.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이게 끝나고 이제 리키 스팀보트, 릭 플레어가 이제 축하해주고, 그 또 바깥에 예전에 엔더블유에이 시절에서 같이 했었던 레전드들이 또 같이 경기도 봤다고 하더라고요.
자, 오케이.
네.
일단 그 뒤에는 이야기는 이따가 하는 걸로 하고, 어땠어요?
네.
경, 그럼 그 경기를 일단 페이퍼뷰를 쭉 본 입장으로서.
아, 저는 은퇴 경기 처음부터 끝까지, 야, 이거는, 야, 이거는, 나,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멜처 알바렌즈 하면 이거 칠성 줬다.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뭐 경기의 퀄리티가 문제가 아니라, 뭐 다비가 뭐 쇼를 뭐 그게 유리 뭐 그런 큰 뭐 big spot이냐 그런 게 아니라, 은퇴 경기 이렇게 만들어 준다는 거 자체로도 이미 칠성 정도 줘도 되는 거 아닐까?
음.
약간 레전드의 은퇴에 맞는 은퇴 경기를 제대로 짰다.
네.
음.
어.
저는 리포트나 이런 걸로만 봐가지고 경기를 챙겨보지는 못했지만 일단 은퇴 경기라는 게 보통은 덥더비라든지 이런 곳에서만 있었는데 AEW가 이렇게 경기를 정말 잘 만들었다. 스팅이 짰다고 해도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경기를 조금 더 <laughs> 잘 짰으면
음. 음.
그런 얘기입니다.
어.
아니,
아니, 여운이 많이 남아요. 일단 경기 자체가 여운이 많이 남아서 저도.
사실 어떻게 보면 스팅이라는 선수 자체는 떡더비에 그렇게 많이 안 나왔을 뿐이지 레슬링, 프로레슬링 전체로 관심을 넓게 보면은 웬만한 분들은 거의 다 아는 사람들이니까.
네. 그쵸. 저도 그 예전에 어쩌다 나오던 해적 채널에 티엔에이 중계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쵸.
네.
거기에도 스팅이 있었으니까.
조커 스팅하고 메인 이벤트 마피아.
그죠.
네, 맞아요.
그 스팅을 봤던 기억이 있고 또 그 뭐 또 예전에 돌아다니는 영상들을 보면서도 이제 더블유더블유이에 스팅이 왔을 때 그런 경기들을 보면은 음, 그런 아니 뭐 경기가 아니더라도 등장 자체만 봐도 스팅은 진짜 뭐 어떤 수식어를 붙일 수 없는 진짜 슈퍼스타니까요.
음. 그쵸.
음.
그 스팅만의 카리스마가 있어요. 어떠한 기믹이었던, 그러니까 서퍼 스팅 때도 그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제일 유명한 크로우 스팅 때도 그렇고, 그 다음으로 유명했던 조커 스팅 때도 그렇고, 그 스팅만이 재현해낼 수 있는 그 뭔가가 있어요. 포스가 진짜.
그런데 그 스팅의 마지막 경기였으니까.
네.
그죠. 이제 뭐 한동안은 또 AEW에서 이런 제작진 업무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선수로는 아예
은퇴를 하지만 그렇다고 뭐 AEW 떠나는 건 아니면 장기 계약이라고 했어요. 애초에 토니카하고 맷 말했던 거는 장기 계약입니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선수로서의 마지막을 보여준 장면이었으니까.
네.
네.
근데 그런 장면에 있어서는 비스팅님은 내가 멜처 알바레즈였으면은 칠성을 줬다.
칠성 줬어요. 네.
그러면 아니 진짜 형님 뭐 십 점 만점에 준다 그러면 그 경기만 따지고 봤을 때 십 점 만점에 몇 점 주시겠습니까?
저요?
형님이.
저 구 점 구 점이요.
영 점 일 점은 왜?
그러니까 왜 빼? 영 점 일 점.
영 점 일 점은 그래도 뭔가가 그 뭔가 그 여운인 것 같아요. 영 점 일 점의 여운 뭔가.
어? 그러니까
그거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 여운이 있어.
근데 그거를 영 점 일 점 감점 요인으로 준다고? 아, 아무튼 그렇다 치고.
그러니까 아니 뭐 아니 그래요. 뭐 뭐 어쨌든 뭐 이건 비스트의 생각이니까 뭐 그렇다고는 하는데 그래요. 하여튼 구 점 구 점. 아 아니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형님이 생각했을 때 십 점 경기는 없어.
아니야.
십 점짜리 경기는 없어.
아, 그러니까 십 점이 맞는데 뭔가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
십 점은 맞는데 뭔가 내가 느끼기에 영 점 일 점의 그 여운이 뭔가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시죠.
그런 아쉬움이 있어. 그런 스-, 그 스팅이 이제 없다는 것의 아쉬움. 어.
저는 일단은 리포트라든지 뭐 반응 올라온 거 위주로 보고서 얘기를 드리자면 저는 솔직히 십 점 만점을 주고 싶은데 구 점 주겠습니다.
네. 왜요?
영 점 오는 좀 이따가 얘기할 거고요.
어?
영 점 오 점의 감점 요인은, 요인은 좀 이따가 얘기를 할 거고요.
어, 조금 AEW 제작진이 조금 실수한 게 하나 있었어요.
어.
아니, 어쨌든 얘기를 할 거고, 두 번째 영 점 오 점 감점 요인은 AEW가 끝까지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 음. 그러니까 그러면 그럼 그 얘기로 바로 넘어가 봅시다.
어,
왜 승타이스는 구 점을 줬습니까?